유튜브 채널은 언제 어떤 계기로 이렇게 시작을 하신 건가요?
어, 유튜브 채널은 <laughs> 사실 주변에서 하라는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계속해서 이제 생각을 했던 게 저는 원래 이제 글을 썼던 사람이다 보니까 아, 내가 유튜브가 해봐야 되겠나. 그래서 사실상 그때는 또 이제 유튜브라는 게 굉장히 이제 정치 관련은 또 좀 더 자극적이고 매콤한 것들이 많다 보니까 안 될 거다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아, 어차피 다 그런 컨텐츠만 하고 있다면 좀 더 무거운 이야기를 하는 뭐 다큐멘터리가 미니 다큐멘터리 같은 걸 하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해서 제 기억으로 제가 이천십구 년쯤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이 소위 말하는 우파 유튜브의 전성기가 좀 끝나고, 예, 한창 노딱 때란이 붙었을 때 그때 시작을 했죠.
음. 아, 그럼 우파 유튜브의 전성기라면 어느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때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부터 해서 문재인 정권 초중반까지.
음.
예.
그때는 물론 이제 수요도 많았지만 돈도 됐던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예.
돈도 됐고 유튜브 측에서도 정치 컨텐츠라는 거를 그렇게 크게 좀 까다롭게 이제 뭐 알고리즘이라든지 이런 걸 제한을 하지를 않았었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우후죽순 유튜버들이 많이 뜨기 시작했고 그 당시에는 사실은 소위 우파 유튜브라는 장르 내에서는 문재인 대통령 욕만 하면 확 떠오르다 보니까 너무 중구난방화, 중구난방으로 여기저기 많은 채널들이 생겼고
아, 그럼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십만, 이십만, 삼십만 가는 채널인데 현재 조회수 별로 안 나오는 채널들이라면 그때 당시 떡상한 채널들일 수도 있겠네요.
그런 채널도 많, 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 채널들이 있, 있겠네요. 아.
예, 아, 뭐 특정 채널을 언급하려는 의도는 없는데 이제 그런 경향성은 있었어요.
음, 그냥 트렌드, 예. 하나의 어떤 트렌드로 분석하자면 이제 그런 게 있었다는 거죠.
네, 직장인들도 아, 유튜브가 돈이 된다, 특히 우파 유튜브가 돈이 된다는 말을 듣고 정치에 대해서 전혀 잘 모르고 관심 없는 사람들이 그냥 일단은 이 대통령 욕만 하면은 좀 띄워주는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laughs> 사이다성, 소위 말하는 사이다성 발언만 하면.
그렇죠.
예.
그렇게 많이들 뛰어들었던 것 같아요. 예,
음. 뭐 그때 이제 원재 씨도 이제 그런 상황 가운데 뭔가 그것과는 좀 차원이 다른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하시고 이제 시작을 하시게 된 거네요.
맞습니다.
근데 제 채널 이름이 호밀밭의 우원재인데 제가 이제 보니까 유튜브에서 딱 우원재 딱 검색을 하면 래퍼보다 먼저 뜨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원래는 래퍼가 먼저 떴는데?
<laughs> 아, 그러니까 원-, 원래 이제 래퍼가 먼-, 먼저 떴는데 이제는 약간 지명도나 인지도 차원에서 특별히 유튜브 세계 안에서는 그 유니버스 안에서 이제 원재 씨가 점점 더 이제 그 래퍼 우원재를 더 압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제 <laughs> 그래.
아, 예. 음. 아유, 아닙니다. 그 래퍼분은 워낙 큰 스타분이시기 때문에
근데 그분 요즘에도 활동을 해요? 지금 계속 음반을 내나요?
하시는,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리고 그분이 썼던 그 뭐 시차 이런 곡이 워낙에 명곡이라고 회자되다 보니까 개인적인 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 <laughs> 그래요?
네.
저는 사실 랩은 잘 몰라가지고 뭐 그분이 어느 정도 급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딱 검색을 하면 이름 석자만 검색해도 이제 원재 씨 컨텐츠가 많이 뜨더라고요.
네.
그 관련된 그 영상 중에서.
음.
근데 제목을 그 호밀밭의 파수꾼, 그 제디 셀린저 거기서 따온 게 맞죠?
맞습니다. 네네.
어떤 의미에서 메시지를 그렇게 주시고자 이름을 선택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음. 그 셀린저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책이 사실은 이제 중이병 걸린 주인공이 홀든 콜필드였나 그럴 건데 이름이 그 친구가 이제 가출을 하죠.
음, 맞아요, 맞아요. 콜필드. 예.
예, 그래서 이제 뉴욕을 떠돌아다니면서 이 어른 세상의 뭐 이중성, 모순, 추악함을 보면서 세상에 실망을 하고 막 분노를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러다가 이제 자신의 여동생을 보고서 이 순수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건 나는 호밀밭에서 뛰어논 아이들이 넘어지지 않게끔 지켜주는 그런 파수꾼 역할을 하고 싶다. 아이들은 잘 넘어지니까 말하자면 그런 순수성을 지키는 사람이 되고 싶다. 뭐 이렇게 하는 그런 내용인데, 제가 이제 <clears throat> 고민을 하다가 호밀밭의 우원재라고 채널명을 지은 이유가, 아, 여의도에서 정치를 경험을 했었을 때, 현실 정치를 짧게나마 경험을 했었을 때 어, 정치 철학을 공부했고 또 정치 철학에 관심이 많아서 여러 글을 쓰고 컨텐츠를 만들었던 사람 입장으로서 현실 정치라는 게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이제 제가 생각했던 정치 철학이라는 거는 어, 무엇이 더 좋은 사회인가에 대한 정의를 두고서 서로가 대립하는, 말하자면 좌파도 자기들만의 정의가 있는 거고 우파도 자기들만의 정의가 있는 거죠. 그걸 바탕으로 서로 담론을 벌이면서 우리가 더 나은 사회로 만들어가게끔 토론하고 경쟁하고, 저는 그러한 것들이 말하자면 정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실제 사실 현실 정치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현실 정치는 사실은 정치 철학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 의원이랑 친하다, 누구 손을 잡느냐, 어, 누구 가방을 들어주고, 어, 누구에게 술을 따라주고, 누구 가방만 잘 따라줘도 공천 받아가지고 뭐 김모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의원이 되기도 하고, 정말 수준 이하의 그런 사람들이 의원이 되기도 하고.
음. <laughs> 아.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현실 정치상에서는 사실상 대한민국에서는 정치적 담론이라는 게 없어요. 뭐 하다못해 좌파 우파를 나눈 가장 큰 관-, 차이인 뭐 큰 정부 작은 정부, 여기에 대한 논조차도 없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거든요. 아니, 막말로 지금 대한민국의 소위 우파 정당이라고 있는데 다 똑같이 포퓰리즘하고 똑같이, 예를 들어 민주당이 백을 주겠다고 하면 아 국힘은 아 그건 너무 많지 나라 망합니다 해놓고 우리는 칠십 한 팔십 줄게요 이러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선거에서 발리죠.
그렇죠. 아니 뭐 우리 이제 숨지 맙시다, 뭐 부끄러워하지도 맙시다라고 얘기하셨던 그 홍준표 대표도 정작 대통령 출마하셨을 때는 최저임금 만 원을 임, 그 임기 내 하겠다고 이렇게 공약을 내놓고 이러셨거든요.
<laughs> 음.
사실은 대한민국의 정치는 기본적으로 다 왼쪽으로 저는 쏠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디폴트 값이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반북이냐 친북이냐 요 정도로 나눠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한 것들에서 사실 지금 민주당과 국민의힘, 뭐 제가 했을 때는 새누리당 때부터였으니까 이 두 개의 정당이 사실상 적대적 공생관계를 갖추면서 말 그대로 이제 편을 갈라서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이제 정치라는 거는 사실상 전 국민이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스포츠 같은 게 돼서 마치 야구하면 두산 팬은 무조건 두산 응원하고 어 뭐 롯데 팬은 무조건 롯데 응원하듯이 서로가 싸우지만 그게 하나의 스포츠가 되어버린 거죠. 뭐 정책에 대한 차이, 어 국가 경영의 철학에 대한 차이, 어, 하다못해 주요 사회 이슈나 우리 삶에 대한 관점 차이 이런 것조차 없이 그러한 어떤 정치 담론적 차원에서의 논의는 전혀 없고 맨날 네가 나쁜 놈이야. 아니야, 네가 더 나쁜 놈이야. 네가 감옥 가야 해. 아니야, 네가 감옥 가야 해. 네가 탄핵당해. 이걸로만 싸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 딱 붙어가지고 하다못해 청년 정치인이라는 사람들조차도 뭐 청년에 대한 아젠다, 미래에 대한 아젠다 이런 거는 전혀 없이 그냥 우리 편 드는 이야기, 맨날 싸움. 그리고 그걸로 계속해서 대한민국 정치는 소비되고 있죠. 종편에서 내내 누가 카톡을 뭐 어떻게 했다더라, 누가 누구를 저격했다더라 이런 것만 계속 소비되고 있고. 거 그렇죠.
뭐 맨날 녹취록이나 풀고 있고요. <laughs>
거기에 저는 되게 큰 환멸을 느꼈어요.
음, 음, 음.
아, 이거 정치판에 있어봐야 내가 생각하던 어떤 어, 국가적 담론 이러한 것들은 나올 수가 없겠구나. 그래서 이제 현실 정치를 떠났던 건데 유튜브를 만들면서 이 유튜브조차도 사실은 그 현실 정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거든요. 뭐 우파 유튜브는 계속 이재명 욕하고 문재인 욕하고 좌파 유튜브는 뭐 윤석열 욕하고 뭐 김건희 욕하고 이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니까 하다못해 이 호밀밭의 우원재라는 채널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호밀밭 그 순수성 정치 담론에 대해서 진짜 진정한 의미에서의 시사 담론을 좀 추구를 해보자 그런 차원에서 채널명을 그렇게 지었습니다.